안녕하세요. 강과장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라디오 컨텐츠입니다. 아, 예전부터 강과장 채널에 좀 라디오 컨텐츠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서야 하게 됐습니다. 음, 제 부캐 채널, 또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 부캐 채널에서는 라디오 컨텐츠를 꽤 많이 했었는데 굳이 왜 강과장 채널로 옮겼냐, 아니면 굳이 왜 강과장 채널까지 와서 하냐 뭐 물으신다면 어, 상대적으로 상주씨 채널은 구독자 수가 적기 때문에 어, 사연을 모집하는데 애로사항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과장 채널은 아무래도 좀 더 구독자 숫자도 많고 하다 보니까 사연 같은 걸 좀 받는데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상주씨 채널에서 라디오 컨텐츠를 한참 했었는데 혼자서 개인의 일상을 떠드는 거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물론 뭐 제가 그래도 말이 좀 많은 편이라서 혼자 떠드는 게 뭐 크게 힘들지는 않은데, 아, 그래도 어, 저 한 명의 삶에 대해서 들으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다양한 사람들의 삶에 대해서 들으시는 게 들으시는 분들도 어, 인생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어, 강과장 채널로 옮겨오게 됐습니다. 사실 지금 찍고는 있지만 이거를 올릴지 말지 잘 모르겠어요. 네. 많은 유튜버 분들이 라디오 컨텐츠를 시도를 합니다. 네, 시도를 했다가 아, 실패를 하죠. 실패라기보다는 좀 더 정확히 이야기를 하자면 조회수가 안 나오니까 접습니다. 왜냐면은 시간 들이는 것 대비 어, 성과가 충분하지 못하다고 뭐 여기시는 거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 잘 유지해오고 있던 알고리즘을 약간 망가뜨리는 행위가 될 수도 있다고 판단을 해서 아마 다들 접으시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아직 올리진 않았지만 올리게 되면 조금 불안한 건 조회수 브이로그 잘 나오고 있는데 굳이 라디오 컨텐츠를 해서 재를 뿌리는, 제 무덤을 제가 파는 뭐 그런 행동을 지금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많이 불안합니다. 뭐 죽을 때까지 라디오 컨텐츠를 하겠다 그건 아니고요. 일단 조금 해보고 아, 조회수 추이와 아, 구독자분들의 반응도 뭐 이런 거를 좀 종합적으로 제가 살펴본 후에 계속 할지 말지 좀 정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뭐 설거지 하실 때나 출퇴근하실 때 이렇게 뭐랄까 귀에서 그냥 누가 이렇게 좀 대충 떠들어줬으면 좋겠다 뭐 그러실 때 있잖아요. 뭔가 정확한 내용이 꼭 있지는 않지만, 나한테 도움되는 내용이 꼭 있지는 않지만 그냥 심심하니까 옆에서 누가 좀 떠들어줬으면 좋겠다 싶을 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어, 메일도 좀 보내주세요. 어, 메일 주소는 제가 뭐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써놓을 건데 케이에이엔지 공구삼공 와이유 지메일로 아마 달 것 같아요. 뭐냐면 케이에이엔지는 제 성이고요. 어, 공구삼공은 유자씨 생일이고 뒤에 와이유는 어, 유자씨의 유입니다. 네, 제가 메일로, 개인 메일로 쓰고 있는 메일 주소인데 뭐 아무 사연이나 괜찮습니다. 그냥 저는 오늘 뭘 했어요. 뭘 했는데 이런 걸 느꼈고 참 짜증이 났네요. 아니면 회사에서 김 과장이 괴롭히는데 짜증이 많이 납니다 하면서 나의 일상을 누군가와 좀 공유하고 싶다 싶으신 분들 많은 사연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제 채널이 뭐 재테크 채널은 아니긴 한데 절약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담고 있다 보니까 뭐 재테크에 대한 사연도 좋습니다. 내가 뭐 이런 이런 것들을 해서 돈을 이만큼 많이 벌었다, 부럽지? 뭐 이런 사연도 좋고요. 아니면은 코로나 시국에 어, 너도 나도 코인에 뛰어들길래 코인을 했다가 뭐 한 천만 원 날려 먹었습니다. 뭐 저의 경험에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좀 얻어 가셨으면 좋겠네요. 뭐 이런 사연들도 좋고요. 뭐 뭐든 상관없습니다. 아마 딱히 사연을 많이 보내주실 것 같지는 않아서 아마 초창기에는 모든 사연을 읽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사연을 보낸다는 게 그냥 내 머릿속에 있는 내 일상을 저한테 전송하는 게 아니잖아요. 굳이 귀찮게 아, 메일 창을 켜서 거기다 글을 적고 글을 적으면서 내 생각이나 일상을 정리하고 요 과정이 사실 생각보다 되게 귀찮은 일이기 때문에 아, 많은 분들이 보내주실 것 같지는 않아요. 네, 그렇긴 한데 나중에 조금 자리가 잡히면 소정의 보상을 뭐 최소한 뭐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이라도 좀 보내드리는 쪽으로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한 분 한 분의 사연이 그렇게 길지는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 아마 되게 많은 사연을 읽게 될 것 같아서 뭐 사연 하나당 스타벅스 기프티카드 오만 원짜리 이런 거를 보내드리면 제작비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일단 뭐 아메리카노 기프티콘 정도로 소소하게 시작을 좀 하거나, 아니면 사연이 정말 어 좀 길고 재미가 있다, 아니면은 구독자분들께 다양한 방향으로 의미가 있을 것 같다, 뭐 그런 사연들은 제가 특별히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선물을 보내드릴까 합니다. 네, 뭐 그런 상황이고요. 혼자 지금 육 분째 떠들고 있는데, 아, 라디오 컨텐츠에는 어떤 영상을 넣어야 할까, 그것도 고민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 아마 라디오 컨텐츠니까 대부분 소리로만 들으실 테긴, 들으실 테죠. 아마 그렇긴 한데, 그래도 또 화면을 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한 남자가 웬 줄무늬 티셔츠를 입고 거의 움직임이 없는 상태로 십 분 동안 떠드는 거는 영상이 너무 지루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뭐 그냥 제가 걸으면서 찍었던 영상들이라도 편집해서 넣어야 하나, 뭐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런 거는 나중에 조금 더 자리가 잡히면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 조회수가 아무리 안 나오고 반응이 아무리 별로라도 아마 한 달 이상은 해볼 것 같아요. 뭐 일주일에 하나씩 올린다고 하면 최소 영상이 네 개 정도는 나오겠죠. 한두 달 정도? 그 정도는 해보고, 어, 판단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종의 협박이라고 생각을 하시지는 말고요. 네. 뭐 그래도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는 않을 테지만 어떤 분들은 그래도 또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어, 강, 상추씨 채널에서 라디오 컨텐츠를 할 때도 그래도, 어, 뭐 한 일, 이천 뷰 정도? 네, 그런 정도로는 좋아, 꾸준히 좋아해 주시는 분들, 꾸준히 봐주시고 꾸준히, 어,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또 계셔가지고, 네, 그래서 결론은 사연을 많이 보내주시고요. 아무 사연이나 괜찮습니다. 뭐 고민 사연 같은 경우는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만큼 능력이 없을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현금을 삼억 정도 보유를 하고 있고 서울이나 경기권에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은데 어느 동네가 좋을까요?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도움이 될 만한 답변을 해드리기가 참 힘들겠죠. 네, 지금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까지 갔다가 삼천오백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육천만 원까지 회복을 했는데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어떤 식으로 코인 투자를 하면 좋을까요? 뭐 이런 질문들도 제가 제대로 답변을 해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하시는 건 좋은데 음, 너무 큰 기대는 안 하고 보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그냥 평소에 주워들었던 이야기들, 일주일 동안 주워들었던 이야기들을 조금 모아가지고 구독자분들께 뭐 들려드릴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사람이 살다 보면 한 사람이 어, 경험할 수 있는 경험치가 한정적이잖아요. 어, 본인들 인생은 또 본인들이 알아서 재미나게 사시면서 경험치를 흡수를 하실 테니까 제가 경험했던 제 경험치를 어, 소리로라도 조금 나눠드리는 뭐 그 정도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한 가지 또 생각하는 컨텐츠는 이제 책 낭독 컨텐츠입니다. 어, 저희 집에 책이 이것저것 좀 있어요. 어, 저도 책을 잘 읽진 않지만 사 모으는 거는 좋아하는 편이고, 유자 씨는 이제 출판 관련된 회사에서 일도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인터뷰 컨텐츠 같은 거를 이제 유자 씨가 진행을 하기도 하거든요. 회사에서 경제 인터뷰 같은 것들. 그래서 집에 이런저런 어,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은 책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조금 들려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오늘도 책을 한 권 가져왔고요. 어, 그래서 앞으로 어, 뭐 이런저런 컨텐츠들과 책 낭독과 구독자분들과의 뭔가 소통과 사연 읽기 뭐 이 정도로 라디오 컨텐츠를 좀 꾸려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고요. 라디오 컨텐츠이다 보니까 아마 평소에 브이로그는 제가 십 분 안으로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라디오 컨텐츠는 뭐 조금 더 길어질 수도 있고요. 어, 뭐 그렇습니다. 뭐 그렇다고 막 두 시간, 세 시간 그런 라디오 방송을 만들 거는 아닐 것 같고요. 아마 길어도 뭐 한 삼십 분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저의 근황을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은 점심에 편의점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삼천팔백 원짜리 도시락이었는데 한돈 마크가 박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편의점 도시락은 왠지 수입산 저렴한 돼지고기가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막연한 편견이 조금 있었는데, 한돈 마크를 보자마자 홀린 듯이 잡아서 네, 우걱우걱 먹었습니다. 그것과 같이 회사에 어, 냉장고에 음료수가 늘 가득 차 있는데 그 중에서 펩시 콜라를 하나 꺼내가지고 먹었습니다. 콜라를 먹지 말아야 하는데 냉장고에 늘 가득 차 있다 보니까, 무료로 먹을 수 있다 보니까 늘 실패를 하고 맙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조금 드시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덩치가 크시나요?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음, 콜라를 많이 먹어서 그렇다라고 대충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편의점 도시락이 조금 부족했는지 네 시 반 정도 되니까 조금 배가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에 가서 빵을 하나 샀습니다.
빵 이름이 정확하게 기억이 나진 않는데 무슨 연유, 연유, 무슨 연유 어쩌고 빵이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뭐 요거 갤럭시 버즈인데 요거보다 조금 더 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가 있는 빵이 있는데 그걸 제가 좋아하는 빵이거든요. 그거를 천팔백 원 주고 사 먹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돈은 돈대로 쓰고 영양소 섭취는 효율적으로 하지 못한 굉장히 나쁜 돈 쓰기가 될 수도 있는데 뭐 그렇게 늘 실패하면서 또 한 걸음 한 걸음 어, 나아가는 거겠죠. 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는 유자 씨와 집에 있던 김치를 볶아서 김치볶음과 계란 후라이와 그리고 남아있던 생선을 구워가지고 어, 나름 괜찮은 식사를 했습니다. 김치가 집에 있는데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장모님께서 주신 김치인데 좀 많이 주셔서 냉장고에 넣어놓다 보니까 이제 너무 익어가지고 약간 맛이 좀 씁쓸해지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김치 냉장고 같은 걸 왜 사는 걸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쓴 김치를 먹으면서 아, 이래서 김치 냉장고를 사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집은 좁아서 뭐 김치 냉장고까지 넣어둘 공간은 없을 것 같고 나중에 조금 더 넓은 집으로 가면 김치 냉장고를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보통 또 김치 냉장고에 뭐 과일 같은 것도 넣어놓고 고기도 넣어놓고 뭐 그렇게 하더라고요. 다용도로 쓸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같이 맛있게 저녁을 먹고 유자 씨는 거실에서 회사 일을 하고 있고요. 저는 지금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화요일인데 아마 내일쯤 지금 녹화하는 영상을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오늘 또 책을 한 권 읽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네. 제가 많이 소개를 좀 해드렸던 인생은 실전이다 라는 책이고요. 어, 신영준 박사님과 신사임당님께서 같이 쓰신, 또 공교롭게도 두 분 다 신씨시네요. 네, 어쨌든 두 분께서 같이 쓰신 책인데 어, 조금 조금씩 읽고 있어요. 다 읽은 건 아닌데, 그래서 읽다가 이제 좀 들려드리고 싶은 부분들, 아니면 내가 좀 소장하고 싶은 분들을 조금씩 접어놓는데, 어, 오늘 첫 라디오 컨텐츠 기념으로 읽어드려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저는 어, 제가 구입을 했고요. 회사 동료들한테도 한 권씩 뿌렸습니다. 제가 회사에서 팀장인데 팀원이 네 명이 있어요. 그래서 한 명은 안 읽을 것 같다 해서 안 사줬고요. 다른 책을 사줬습니다. 나머지 세 명한테 한 권씩 뿌렸는데 뭐 다 읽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마이크를 조금 치우고 소리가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네요. 아, 제가 오늘 읽어드릴 챕터는 부자들은 저축하는 방법이 다르다라는 부분입니다. 제가 부자는 아니지만 감히 한번 읽어 드려볼게요. 책을 뭐 다 읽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조금 이야기할 만한 거리가 있는 부분들을 한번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경필은 다양한 젊은이들과 상담하며 돈을 못 모으는 이유가 무엇인지 들었다. 첫째, 소비 통제가 안 된다. 월급과 카드가 결합하는 순간 눈 깜짝할 사이에 월급이 녹아 없어지는 것은 물론이요. 다음 달 월급까지 카드의 볼모가 되고 만다. 이 부분은 좀 할 말이 있는 게, 소비 통제가 안 되신다 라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소비 통제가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월급을 받으면 뭐 직장인 한정 뭐 조언이랄까요? 월급을 받으시면 어, 일단 생활비를 제외하고 모든 돈을 다 뭐 저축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주식을 사시거나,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월급을 이백만 원을 받는데 뭐 월세가 오십이고 나머지 오십 정도로 생활을 할 수 있다 하면은 백만 원 정도를 저축이나 투자를 하시고 오십만 원은 월세를 내시고 오십만 원이 남죠. 그럼 그거를 어, 현금을 뽑으세요. 현금을 뽑고 은행 가서 현금 인출만 가능한 직불 카드를 하나 만드신 다음에 체크카드도 다 잘라버리세요. 네, 그렇게 한 다음에 현금만 쓰시면 확실히 아, 소비가 주는 느낌이 많이 드실 겁니다. 일단 현금을 쓰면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을 때도 돈이 굉장히 많이 아깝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현금을 쓰시면 어, 많이 소비가 좀 줄어드실 거예요. 네, 그리고 더 쓰고 싶어도 어차피 나한테는 체크카드도 없고 한 달에 오십만 원의 현금밖에 없으니까 그거 이상을 이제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는 뭐 그런 상황이 되어 버리죠. 아니, 카드가 없으면 교통카드는 어떻게 하라는 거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아, 저는 예전에 티머니 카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티머니 카드란 현금만 들고 다니면서 쓰시면 확실히 소비 통제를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또 계속 <clears throat> 읽어드리자면, 둘째, 금리가 너무 낮다. 막상 적금에 들어봐야 금리는 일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니 저축할 의욕이 사라진다. 원인을 알았으니 그에 대한 대책도 살펴보자. 저축의 달인들은 이 문제에 어떤 답변을 내놓았을까? 첫째, 소비 통제에 대해서는 그들도 소비 통제를 못한다고 입을 모았다. 무슨 말인가? 강철 같은 의지로 소비를 통제했기 때문에 저축왕이 된 것이 아닌가? 아니다. 그들도 소비 통제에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돈을 쓰기 전에 재빨리 저축으로 묶어버린 것이다. 마치 다이어트에 성공하려면 음식을 눈에 보이지 않는 곳으로 치워버리라는 이야기처럼. 네, 아까 제가 앞에서 했던 이야기와 비슷한 이야기죠. 네. 다이어트를 하려는 사람이 온 방 안에 코카콜라를 가득 채워놓고 나는 콜라 끊기가 너무 힘들어 라고 말을 하는 것보단 집, 안, 집 안에서 콜라를 마실 수 없는 그런 상태를 만드는 게 다이어트 하는데 훨씬 유리하겠죠. 그래서 집 안에 코카콜라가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고 다 치우시고 먹지 못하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뭔가 억지로 참는 것보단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최대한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 그거를 먼저 고민을 좀 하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조금만 읽어드렸어요. 정말 한 장도 아니고 한 반쪽 정도 읽어드린 것 같은데, 제가 요즘에 책을 좀 읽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뭐 요즘이라기보다는 한 십 년 전부터 계속 노력은 하는데 매번 실패하고 있기는 한데, 어쨌든 라디오 컨텐츠에서 책 낭독을 또 하기로 했으니까 뭐 그걸 위해서라도 평소보다 조금 더 읽지 않을까 싶어요. 네, 어떻게 보면 이것도 환경 설정이죠. 일종의 책을 읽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드는 거죠. 네. 저도 예전에 회사에서 책을 조금 이제 읽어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동료들과 독서 모임을 잠깐 결성했던 어, 경험이 있습니다. 물론 세 달 정도 지나서 흐지부지 되긴 했는데, 확실히 그 세 달 동안은 퇴근하고 한 시간 정도 같이 책을 읽다가 집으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평소보다 책을 조금 더 읽게 됩니다. 어, 회사에 이런저런 사정이 있어서 결국에는 못하게 되긴 했는데 지금은 안 하고 있긴 한데, 네, 환경 설정은 생각보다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뭐 다음 시간에는 또 뭐 인생은 실전이다를 읽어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다른 책을 읽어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출판사 관계자 분들께서 제 영상을 얼마나 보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보고 계신다면, 네, 우리 출판사 책은 마음껏 낭독해도 괜찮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뭐 빌려서 읽든 사서 읽든 낭독 컨텐츠에 활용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 이슈가 또 있어요. 책을 읽는 거는 그냥 냅다 읽어버리면 출판사에서는 아무래도 출판, 책 판매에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좀 피해가 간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책 낭독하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뭐 그런 경우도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무 출판사 책이나 좋다고 막 읽을 수는 없고, 어, 출판사에서 어, 저작권을 좀 허락해 주신 책들, 뭐 그런, 그런 책들 위주로 한번 읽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출판사 관계자분들께서 보고 계시다면 우리 회사의 요 책은 읽어도 좋다, 아니면 우리 회사 출판사 책은 다 읽어도 좋다, 이런 거를 또 허락을 뭐 메일로라도 많이 해주시면 제가 많이 읽어서 세상에 널리 널리 많은 지식을 퍼뜨리는 네, 등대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어, 혼자 또 떠들다 보니까 이십이 분째 떠들고 있는데요. 아마 이 영상은 자막은 딱히 없는 상태로 어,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방송을 이십이 분 동안, 이십 몇 분 동안 떠드는 거에 자막을 또 일일이 다 넣는 거는 굉장히 또 큰 노동력이 소모가 되다 보니까 그 시간에 차라리 다른 영상을 더 만드는 게 구독자분들이 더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제 발음이 생각보다 정확한 편이라서 아마 유튜브 자체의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셔도 그 씨씨라고 써있는 그 버튼 있죠? 그거 누르시면 아마 어느 정도는 어, 발음이 대충 맞아서 자막이 대충은 정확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도 한 이십삼 분 동안 줄무늬 티셔츠 남의 라디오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어떤 영상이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네, 어쨌든 다음, <clears throat> 다음 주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컨텐츠에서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다 라는 뭔가 컨텐츠 아이디어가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정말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하셨다니 라는 분들께는 소정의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